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전국 인터넷 신문 CTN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자 뉴스 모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 각지에서 정말 다양한 소식들이 올라왔는데요.
맞습니다. 언뜻 보면 다 다른 이야기 같은데 이걸 쭉 꿰다 보면 흥미로운 흐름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어떤 흐름이죠?
바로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더 좋게 만들 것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각 지역의 서로 다른 대답들이라는 점입니다.
아, 그러네요. 갈등으로 답하는 곳도 있고 또 협력이나 새로운 기술로 해법을 찾는 곳도 있고요.
그렇죠. 오늘 이 소식들을 쭉 따라가다 보면 아마 여러분이 살고 계신 동네의 미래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대답부터 한번 살펴보죠. 좀 씁쓸한 소식인데요. 정민준 기자가 전한 세종시 소식입니다.
네.
시의회 정례회가 시작부터 파행이라고 해요.
네.
시정 질문을 놓고 여야가 정면으로 부딪혔는데 결국 최민호 시장이 다른 일정을 이유로 본회의에 불참하면서 갈등이 터져버린 거죠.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양쪽 다 명분은 시민을 내세우고 있거든요.
맞아요. 의회는 시민을 무시했다. 집행부는 절차를 무시했다. 이러고 있죠.
그렇죠. 근데 이건 그냥 지방의회 하나의 다툼으로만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중앙정치에서 보이는 그 극심한 대립구도가 지방까지 그대로, 정말 그대로 내려와서 재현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아, 결국 정책 논의는 뒷전이고 힘겨루기만 남게 되는.
맞습니다. 이런 소모적인 갈등 속에서 제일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시민들이죠.
자, 이렇게 한쪽에선 정치적 마찰음이 들리는 동안에요. 바로 그 옆 동네들에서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네, 충청권의 다른 지역들이죠.
네, 협력을 통해서 거대한 도전에 맞서는 사례인데요. 한성진 기자의 충남 소식입니다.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이거 정말 지역의 큰 위기잖아요.
그렇죠. 일자리나 지역경제에 타격이 엄청나니까요.
이 문제 앞에서 노사정이 함께 모여서 에너지 전환 협의회라는 걸 출범시켰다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바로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입니다.
정의로운 전환이요?
네, 그냥 에너지만 바꾸는 게 아니고요. 그 과정에서 일자리를 잃는 노동자나 침체될 지역 경제를 어떻게 보호하고 지원할 건지 이걸 다 같이 고민하겠다는 거거든요.
아, 단순히 환경 문제를 넘어서는 거군요.
그럼요. 공동체 전체가 이 변화의 충격을 함께 흡수하려는 아주 중요한 사회적 논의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미래를 위한 투자는 다른 곳에서도 나타나는데요. 가금현 기자가 전한 당진의 거산공원, 또 이재필 기자의 태안 해양치유센터.
아, 그리고 부여 소식도 있었죠.
네, 맞아요. 오영근 기자가 전한 부여의 다목적 체육관까지요. 이 소식들을 묶어보면 딱 흐름이 보입니다.
전부 주민들의 삶의 질, 건강에 직접 투자하는 대규모 사업들이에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특히 저는 그 태안의 사례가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해양치유센터요?
네. 총 사업비가 거의 사백억 원에 가까운데 그냥 멋진 건물을 지은 게 아니에요. 그 지역만이 가진 독특한 천연자원을 활용하거든요.
아, 피트나 소금 같은 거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거기서 쓰는 피트, 그러니까 이탄은요. 고대 해양 퇴적물에서 나온 미네랄이 아주 풍부해서 항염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건 지역의 정체성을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브랜딩하는 아주 세련된 접근 방식인 거죠.
정말 그러네요. 이번에는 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입니다. 김지우 기자가 경기도 소식을 전했는데요.
아, 전세 사기 문제 정말 심각하죠.
네, 이걸 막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반의 거래 안정망 솔루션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집 주소만 딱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등기부등본이나 시세 같은 걸 쫙 분석해서 위험 요소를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게 단순히 사기를 예방하는 걸 넘어서요. 정부가 처음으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있는 그 거대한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에 기술로 개입하려는 시도거든요.
정보의 비대칭성이요?
네. 수십 년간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이었던 정보 격차를 이제 기술로 한번 풀어보겠다는 겁니다.
와, 듣기만 해도 정말 든든한데요. 근데 혹시 부작용 같은 건 없을까요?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너무 보수적으로 판단해서 사실 안전한 매물인데도 위험 딱지를 붙여버리면 어떡하죠?
오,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그런 위험이 존재하죠.
그렇죠. 괜히 불안감만 커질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얼마나 정교하게 조종하느냐, 그리고 위험 판단의 근거를 또 얼마나 투명하게 공개하느냐, 이게 성공의 관건이 될 겁니다. 사회적 안전망과 시장의 원활한 작동, 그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야겠죠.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공동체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소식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네.
자성매 기자가 전한 소식인데요. 전라남도가 밀라노 동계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전복이랑 장어 특식을 보내면서 응원했다고 하고요.
아, 훈훈하네요.
그리고 주대호 기자의 인천 소식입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 문화유산인 김장문화를 다 함께 나누는 대한민국 김장문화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네, 이런 소식들이야말로 공동체를 지탱하는 또 다른 힘이죠. 문화와 정서적 유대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보여주네요.
자, 오늘 이렇게 전국 각지 소식을 통해서 더 나은 공동체를 향한 여러 갈래의 길을 살펴봤습니다. 정치적 갈등도 있었고 미래를 위한 협력, 또 주민의 삶에 대한 투자, 그리고 기술과 문화를 통한 노력까지 참 다양한 모습들이네요.
이 모든 사례들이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공동체를 원하는가?
아,
오늘 여러분은 그 질문에 대한 여러 지역의 답변들을 들으신 셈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네요.
네, 어떤 질문이죠?
오늘 들으신 에이아이 전세 사기 예방 시스템, 그리고 지역 자원을 활용한 치유센터, 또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계획. 이 중에서 만약 여러분의 지역에 딱 하나만 즉시 도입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